삼십, 디티 삼십오도 쓸만하긴 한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기계식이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키감이. 패드는 그냥 청패드 써요. 브랜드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새는 그냥 뭐 옥션이나 아니면 뭐 쿠팡 이런 데 가면은 패드 좀 여러 가지 있어가지고. 투저그네. 자, 일단 상대 투저그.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아, 일단은 저희가 좀 분위기가 종족이 좀 좋진 않습니다. 이거 투저그 원테란 같은데 랜덤 테란이 있을 거란 말이지. 투저 일 테구나. 일단은 투저그 원테란입니다. 상대는. 무선 지장 없냐고요? 글쎄요. 저는 안 써봐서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자, 자, 테란 하나 있고.
Not enough minerals.
자, 지금 성하고 링은 셋이랑 소모. 어, 소모 해주는 게 좋아. 어, 저도 되니까, 어, 바로 소모 해봅시다. 셋이랑 이따가. 네, 성큰 바로 변신하시고 저는 구로 찔러 드릴게요. 빈집으로. 아, 링은 계속 모으죠? 다시 오버 빼고. 아, 상대 역시나 메카닉이죠, 일단은. 자, 아홉 시 빈집 가서 한번 링이랑 좀 소모하겠습니다. 저는 좀 구석으로 가가지고 좁은 데로. 여기 좁다는 거. 가스까지 올려주고요. 자, 오를 찔러준다고? 자, 좀 무리일 것 같긴 한데, 뭐, 해봐, 그래도. 시도는 해볼 만하죠. 칠. 아홉 시 한번 갑시다.
야, 우리 링이 왜 이렇게 얼마 없냐? 이게 다야, 링이? 아, 상대 호흡이 되게 좋은데? 둘 다 가, 그냥. 늦었어. 자, 우리 링이 왜 여섯 개밖에 없어? 씨발, 잠깐만. 좆됐네. 죽겠는데, 나? 자, 한번 비벼봅시다. 좀 빡세게 한데, 빡세긴 한데, 맞기가. 그래도 일단 살아만 봐. 일단 살 수는 있단 말이야, 나도. 피해가 좀 크긴 해, 근데. 자. 근데 상대도 링을 나한테 많이 박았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상대도 좀 위험할 거거든, 아홉 시가? 왜 아홉 시 막혔어? 왜 막힌 거야? 어? 아니, 왜? 야, 내가 다 막아줬는데, 링을? 어, 잠깐만. 왜 막혔지? 누가? 아니, 야. 나 분명히 다 잡아줬는데, 링을? 어, 이상하네. 잠깐만. 이러면 좀 암울한데? 벌처 나왔고. 야, 잠깐만. 맞아, 이거? 아, 일단은, 막히면 안 되는 병력 아홉 시는 죽었어야 이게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홉 시가, 어, 아니, 씨, 아, 우리 저그 형 뭐해? <laughs> 잠깐만. 쟤 뗐네? 자, 이러면은 드라곤도 먹히고요. 링한테. 한시 링은 이렇게 없어 보이네, 뭔가. 자, 게임이 좀 많이 암울한데. 자, 이거 오버 세 시 정찰 좀. 오버 세 시 정찰. 이거. 가봐, 한번. 자, 일단은, 일단은 좀 모아보자. 상황이 조금 좋지가 않긴 한데. 어, 마인, 마인. 센터 오버 T존으로 올려주세요, 살짝. 아, 벌써 너무 많은데?
자, 상황이 진짜 암울하긴 합니다, 지금. 한번 털어볼게요, 상대. 아, 못 막겠구나. 자, 한시도 위기란 말이야, 이거. 아, 게임이 우리가 초반에 너무 못해가지고 좀 힘들어졌네요. 자, 터렛까지 지어지고 있고요, 상대 터렛까지. 자, 이건 리버를 알고 있다는 얘기야, 상대가 지금. 자, 오라도 한번 빈집 찔러봅시다. 자, 상대가 터렛까지 지었다는 거는 리버도 이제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라 이거 좀 쉽지 않긴 해. 자, 드라 모으세요. 그냥 뭐 최대한 털어볼게. 자, 리버로 진짜 많이 털어야겠는데 게임 좀 많이 불리해가지고 우리가. 자, 리버 태워서 아홉 시간 좀 털어봅시다. 그리고 생각보다 오, 좀 시간 많이 벌었습니다. 일단은 내가 옵저버까지 가져야겠는데 이거 옵저버까지 올려봅시다 한번. 옵드라 모아요. 와, 터렛 뭐야 이거. 잠깐만, 터렛? 테란 개센스인데? 자, 아홉 시 한번 죽여보자. 셔틀 질러. 좋아요. 드라 드라 한번 털어봐. 대박. 한 방 더. 자, 좋아요. 아직 모른다. 아홉 시만 죽이면은 우리도 괜찮거든? 성공 깨주고 일단은. 자, 링 잡아줄게요. 리버로. 아, 저 존나 많다. 근데 정면 조심. 안 되겠는데, 결국에는. 자, reaver, scarab. 터지나요? 어, 나이스. 히드라 좀 잡아주고. 빼면 또 히드라 한 번 더. 잡아주고. 빼면서. 드라 모아주고 이러면서. 아, 골리앗이 나왔네, 근데. 잠깐만. 와, 테란 너무 부자다, 근데. 역전은 힘들겠는데? 골리앗이 많아가지고, 벌써. 옵드라만 모으세요, 이제. 자, 세시도 한번 털어보자고, 한번. lair까지 가는구나, 셋시가. 자, 성공 깨봐.
자, lair도 좀 빨라서, 자, 오 들어가서 오도 한번 털어봅시다, 한번. 오도 한번 털어볼게요, 살짝. zealot이랑 같이. 좀 잡아주고, 상대 좀 정신없고, 상대도. 계속 흔들어봐. armory 깨주고 가서. 자, 그리고 투리버야, 투리버. 투리버라서 컨트롤 가능하죠, 일단은. vulture 최대한 줄이면서. 많이 털었다, 이 정도면은. 이득 많이 봤죠, 지금. 자, 또 태워서 올라갑시다, 한 번 더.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렇지, 일꾼. 잡아주고 한번. 날라온 거. 같이 드론이랑 한 번 더. 그리고 굉장히 지금 피해를 많이 주고 있어요, 나름 그래도. 드론 털면서. 한 번 더. 설마 이걸? 자, 또 터졌고. 자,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옵저버도 하나 찍어주고, 일단. 자, 셋이 앞마당 견제해줄게요. 리버로 견제. 와, 스테디버, 아, 까비. 모으세요. 좀 더. 자, 아직까지는 좀 부족하긴 해. 좀 더 해야 되는데, 이기려면은. 자, 앞에 옵저버 정리해주고요. 자, 리버 한 번 더 갑시다, 견제. 아, 저는 이번에 아홉 시로 갈게요, 견제는. 자, 드라 합체하면서. 합체. 자, 드라는 옵드라 정면 가면서 멀티 먹어주고, 셋시로 압박하면서 아홉 시 한 번 더 털어줄게요, 드론. 아홉 시 견제. 히드라, 점사, 리버로 히드라 줄여줘야 됩니다, 계속. 그러면 셋이 압박하면서, 이번엔 아홉 시 계속 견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히드라가 많긴 하지만, 컨트롤 이득 볼 수 있다는 거. zealot 던져주면서. 자, 이렇게 계속 히드라 압박해줄게요, 계속. 자, 그러면 상대도 히드라가 러시를 못 가기 때문에 괜찮겠죠, 일단은. 패스는 나갔고요. 고고고. 저거 가난하단 말이야, 지금 둘 다. 리버 찍어주고. 자, 테란도 지금 흔들려갖고 바로 못 나오고 있죠. 이때 우리가 불을 조지면 돼. 네, 좋았습니다.